십팔 세였어요. 십팔 세. 나이가 십팔 세였는데 그 선배님이 저한테 맨날 야! 이러면서 예 선배님 나 이러면서 그 이마 그거 뭐야 이러는 거예요. <laughs> 그게 저 이마 이거 다 아시잖아요. 그거 근데 저는 티비에서 보던 우상이었는데 갑자기 이 조그만 새끼 이거 몇 살이야 너 이러는 거예요. 그 저 열여덟 살인데 그러니까 이 십팔 세 이거야 그러더니 갑자기 이마 이거 뭐야 하는 갑자기 어디서 싸웠어 이 새끼 이거 막 이마 이렇게.
아, 형이 진짜 그랬냐?
예, 예.
진짜 그랬어, 형이?
그때부터 저 별명이 갈매기였어, 갈매기. <laughs> 네.
이거 V자. 이거, 이거 왜 그냥 진짜 이거?
예, 이거 보이죠, 이렇게. 예. 아, 이건 저는 제 잘 자는 버릇 때문에 그래요. 자는 버릇 때문에.
아, 옆으로 해서 이렇게.
예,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자갖고. 예.
음.
어, 제가 코 많이 고니까 선배들이 학교 다닐 때, 야, 엎드려 자 하니까 코 골면 형들한테 혼났단 말이에요, 선배들한테. 그러니까 옆으로 자갖고 비계를 이렇게 끼고 이렇게 자다 보니까 이렇게 <clears throat> 그렇게 된 거죠.